여러분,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단지 그냥 낡은 아파트처럼 보이시나요? 하지만 여긴 조만간 대한민국 부동산의 기준을 바꿀 반포 최초의 49층 한신사차가 될 곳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미 반포는 원베일리와 아크로리버파크가 평정한 거 아니냐고요. 현장에서 매일 숨쉬는 제 생각은 다릅니다. 오늘 공인중개사인 제가 왜 한신사차가 반포의 서열을 다시 쓰게 될 것인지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소름 돋는 증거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눈앞에 펼쳐질 압도적인 높이 그 자체입니다. 반포에서 35층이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깨지고 49층으로 올라간다는 건 단순히 건물이 높아지는 차원이 아닙니다. 한강변에서 반포를 바라봤을 때 시선이 머무는 가장 높은 꼭대기가 이 단지를 기점으로 완전히 바뀐다는 뜻이죠. 49층 스카이라운지에서 내려다보는 한강뷰와 도시의 파노라마. 그 상징성만으로도 한신사차는 반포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산가들은 단순히 살 집을 사는 게 아니라 그 동네에서 가장 높고 특별한 상징을 소유하고 싶어 합니다. 그 욕망이 직결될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두 번째는 입지의 무게중심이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반포의 중심이 한강뷰의 단지였다면 이제 그 거대한 흐름이 한신사차 쪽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한신사차가 재건축을 통해 보여줄 모습은 단순한 주거 단지가 아닙니다. 인근 유코아 부지와의 시너지 그리고 엄청난 단지 규모가 결합하면서 슬리퍼만 신고도 모든 최고급 시설을 누리는 이른바 반포의 새로운 심장이 생기는 겁니다. 현장에서 손님들을 만나보면 이미 감각 있는 투자자들은 이 동선의 변화를 읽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는 가격에 이미 반영되어 있지만 이런 흐름의 변화는 오직 현장에 있는 사람만이 정확히 짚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희소성과 규모의 힘입니다. 한신사차는 반포 내에서도 독보적인 대단지의 위용을 자랑하게 될 겁니다. 단지가 크다는 건 그만큼 커뮤니티 시설의 수준이 다르고 관리 효율성이 뛰어나다는 뜻이며 이는 곧 거주의 만족도로 직결됩니다. 원베일리가 가진 최고급 이미지를 한신사차는 더 웅장한 규모와 최신식 설계로 정면 승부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매일 사무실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단지를 직접 돌며 확신하는 이유가 바로 이 규모의 경제가 가져올 가치의 폭발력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부동산은 언제나 침묵할 때 사서 하늘을 열 때 그 결실을 보는 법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고즈넉하고 평온한 풍경이 거대한 변화 전의 마지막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반포의 지도가 완전히 뒤집히는 그 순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현장에서 느끼는 이 생생한 가치와 변화의 흐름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더 깊은 이야기와 구체적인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해성실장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반포의 미래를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